뭐 이거 회전해서 <clears throat> OP 상대 나오면은 내가 해줄게.
어,
아, 파이퍼야, 파이퍼.
근데 여러분, 디자인 없는 맵도 rating 많이 돼요.
음,
와, 엄마!
디자인 없어서 rating 안 된 거 있으면 코니칼도 rating 되긴 한데요.
웨이브 메탈릭 릭 랩이라는 17%짜리 뽑았어.
아,
잘 만든 레이아웃은 rating이 됩니다, 여러분들.
에휴, 씨발.
네. <laughs>
음.
눈뽕 조심! 으아!
자, 방송 다 시켰어.
껐다 켰다 껐다 켰다 달림.
님이 키라며요.
어쩌자는 거야? 아, 몰라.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달림.
님이 키라며요.
어쩌자는 거야? 아, 몰라. 아, 몰라.
아, 발로 들어와.
<clears throat> 아, 진짜 모르겠다, 나도. 아, 몰라. 얜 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냐.
응? 발로 들어와.
아, 누가 달래다가 말았다, 그냥. 아, 진짜 모르겠다, 나도. 아, 기다려봐. 사람 불러올 거야. 얜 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냐. 아, 누가 달래다가 말았다, 그냥. 아, 기다려봐. 사람 불러올 거야.
아,
어, 조지고 만 것이요.
아니, 방송을 보고 있었을 줄이야. 왠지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가 오더라, 씨.
님아,
응?
님 혹시 목소리 혹시 마이크 바꿨어요, 님?
왜?
목소리 존나 울리는데?
그거 방, 몰라. 갑자기 저 겁나 울림. 헤드셋 마이크라 그럼. 아마도.
에라이 씨벌. 님 혹시 목소리 혹시 마이크 바꿨어요, 님? 아, 진짜. 아, 내 계정 돌려줘요.
음, 아,
야, 캘린더를 봤을 때 다음 달에 할 수 있어요. 씨벌.
와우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모르겠다. 야, 형이 방송 진행해줄게. 진짜. 아, 내 계정 돌려줘요. 야, 캘린더를 봤을 때 다음 달에 할 수 있어요. 씨벌.
뭐하지?
아, 모르겠다. 야.
와, 우리 3픽, 골드 3회. 우리 아이소, 골드 1.
거절한다.
안녕하세요.
와, 우리 3픽, 골드
어.
안녕하세요.
3회. 우리 아이소,
거절한다.
안녕하세요.